결혼얘기 하다가 안 하는 경우. 근데 이게 정답은 사실은 조금 약간 남자분들이 좀 속도를 줄여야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하다가 안 하는 거거든요. 초반에 2주 정도는 자기 연봉, 자가 유무, 제사 안 지냄 등 엄청 어필했고 만나면 데이트 시작부터 끝까지 결혼 플러팅했다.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결혼 얘기는 거의 안 나고 우리 결혼 생각하고 만나는 건 맞으니까 잘 결정하자라고 하는데 무슨 온도 차이지. 남자는 결혼 적령기 지났다. 데이트할 때 나 돈도 거의 못 내게 하고 엄청 잘해주긴 함. 지금 100일 좀 넘게 만남. 근데 지금 남자분이 계속해서 뭐 잘해주긴 하면은 그게 아니라 약간 남자분이 머리가 아파질 수 있어요. 이제 결혼하자고 하는데 갑자기 안 하자고 하는 경우는 이제 아예 안 하자고 하는 경우가 아니라 그냥 남자분들이 속도 조절이라고 하면은 각종 처리해야 될 것들, 이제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가족 문제, 가족들이 얼마나 이 여자분을 잘 볼까, 그런 것들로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, 남자분들이 결혼한다고 했으면 대부분 해요. 그러니까 안 한다고 하는 사람이 남자분들은 안 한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한다고 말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지나도 무조건 합니다. 그러니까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. 한다고 일단 말했으면 한다고 해놓고서 모르는 경우는 없다. 그러니까 남자의 특징이기도 해요. 심리 특.